김선자 연쇄 독살 사건은 페인트공인 남편과 세 아들을 둔 주부인 김선자가 잦은 카바레 출입과 도박으로 불어난 빚을 감당하지 못해 채권자와 본인의 아버지, 여동생을 청산가리를 탄 건강음료를 먹여서 살해한 사건입니다. 안녕하세요. 지식빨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1986년 11월 서울 중구 신당동의 대중목욕탕 탈의실에서 40대 후반 여인이 심한 경련과 호흡곤란으로 쓰러지고 놀란 주위 사람들은 목욕탕 주인을 부릅니다. 목욕탕 주인은 쓰러진 여인을 응급실로 데리고 가지만 도중에 사망하고 부검 결과 사망 원인은 청산가리 중독으로 밝혀집니다. 뒤늦게 출동한 경찰은 목욕탕 주인과 손님들 대상으로 조사를 하지만 특별한 목격자나 범죄 혐의점을 발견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사망자 가족과 주변 수사를 해도 자살할 이유나 유서 같은 것은 발견하지 못했고 현장에서 청산가리가 든 용기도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가족들의 진술에 의하면 이웃에 사는 김선자와 같이 목욕탕에 갔는데 그 당시 지니고 간 진주 목걸이, 폐물 4점이 사라졌다고 진술하는데요. 경찰은 김선자를 불러 조사하지만 김선자는 이를 완강히 부인했고 증거도 없었습니다. 사건은 점점 미궁으로 빠져들지만 관한 경찰은 자살로 종결지을 수도 없었고 그렇다고 살인사건으로 수사를 시작할 수도 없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단서를 찾기 위해 은밀히 수사를 계속해 나갔습니다. 사건 5개월 후인 1987년 4월 4일 서울 용산역 근처를 지나던 시내버스에서 50대 여인이 갑자기 경련을 일으키며 바닥에 쓰러집니다. 버스 승객들은 병원으로 향할 것을 요구했고 버스는 가까운 병원 응급실로 향했지만 이내 숨지고 마는데요. 이 사건도 사망 원인은 청산가리 중독이었습니다. 목격자도 없고 자살 이유, 그리고 유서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버스 안에서 청산가리를 마시고 자살한다는 것은 이해되지 않았고 사망자 핸드백 그리고 버스 바닥에서 청산가리가 든 병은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번 사건은 사망자의 집이 신당동이지만 사망한 곳은 용산이었기에 5개월 전의 사건과 달리 용산경찰서에서 사건을 맡았는데 사건을 수사하던 형사는 신당동 목욕탕 사건과 관련성 여부를 조사하던 중 버스에서 사망한 여인은 김선자와 같은 계원이라는 사실을 확인합니다. 하지만 목욕탕 사건은 증거가 없어 무혐의로 풀려난 상황이라 경찰은 김선자를 다시 불러 조사하기가 힘들어지고 수사에 난항을 겪게 됩니다.
용산 버스 사건 발생 10개월이 지난 1988년 2월 10일 김선자는 이웃에 사는 김미순 여인을 찾아가 채무자에게 돈을 받으면 오래전에 빌린 120만 원을 갚을 테니 같이 가자고 합니다. 두 사람은 다방에서 채무자를 기다리지만 채무자가 나타나지 않자 김여인은 가겠다며 자리에서 일어나고 김선자는 조금만 더 기다리자며 율무차를 마시라고 건넵니다. 율무차를 다 마시자 갑자기 김선자는 돌아가자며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두 사람은 택시를 타고 돌아오던 중 김여인이 차멀미를 시작하자 김선자는 건강 음료를 건네며 택시에서 내리자고 하지만 불안함을 느낀 김여인은 김선자를 따라 내리지 않고 곧장 집으로 향합니다. 다행히 김여인은 목숨을 구하고 김선자는 살인 미수에 그칩니다. 곧 뒤쫓아온 김선자는 김여인 안부를 물은 뒤 빌려갔던 120만 원을 놓고 돌아갑니다. 1988년 3월 김선자와 그녀의 아버지 김종춘은 친척 결혼식에 다녀오는 버스에서 김선자가 준 건강음료를 마신 뒤 어지러움증과 구토 증세를 보이다 의식을 잃고 쓰러집니다. 버스는 병원으로 향하지만 도착하기 전에 숨져버립니다. 노령에다 여러 사람이 있는 버스에서 발생한 일이라 심장마비에 의한 병사로 처리하고 경찰에 신고되거나 부검이 이루어지지 않은 채 곧바로 유족에게 시신이 넘겨지고 가족들은 시신을 화장하는데요. 이 사건도 딸 김선자가 건넨 건강 음료를 마시고 사망한 것으로 추정되었으나 시신은 이미 화장이 되어 독살의 증거를 찾을 수 없었고 살해 동기도 없어 증거 불충분으로 무죄로 판결됩니다. 김선자의 아버지가 사망한 지 한 달이 지난 4월 29일 김선자와 여동생 김문자는 시내버스를 타고 가던 중 여동생 김문자는 김선자가 건네준 건강 음료를 마신 뒤 얼마 지나지 않아 의식을 잃고 쓰러집니다. 옆에 있던 20대 젊은이 둘은 그녀를 들쳐업고 병원으로 달립니다. 하지만 병원에 도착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사망합니다. 김문자 역시 쓰러질 때 주위에 별다른 의심점이 없어 별다른 조사 없이 병사로 처리되어 유족에게 시신이 인도되었고 이 사건도 독극물 검사 없이 심장마비로 처리됩니다. 사망 당시 함께 있던 김선자는 동생의 사망을 확인하고도 놀라거나 슬퍼하지도 않고 오히려 병원을 빠져나와 동생의 집으로 가 다이아 반지, 귀금속 3점을 훔칩니다. 그 당시 김선자는 여동생 김문자에게 약 1,000만 원의 빚을 지고 있던 상태였는데요. 김문자의 사망이 그녀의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와 비슷했고 김문자의 가족들은 의문을 제기하지만 김선자는 도리어 화를 내고 난동을 부려 다른 가족들의 중재와 만류로 일은 더 이상 확대되지 않습니다.
당시 재판 과정에서 김선자와 함께 여동생을 병원으로 데려간 청년들의 증언에 따르면 김선자의 여동생이 버스 안에서 쓰러지자 김선자와 함께 병원으로 데려갔는데 병원에서 여동생이 위독하다며 큰 병원으로 옮길 것을 권유했으나 갑자기 김선자는 모르는 사람이라고 하며 여동생의 핸드백을 가지고 황급히 나가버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김문자의 빈 핸드백도 집 근처 공터에서 버려진 채 발견됩니다. 김문자의 사망 3개월이 지난 8월 8일 김선자는 또 다른 범행을 저지르게 됩니다. 김선자는 12촌 조카인 손미림에게 좋은 집을 싸게 사주겠다고 제안하고 손미림은 김선자를 만나 계약금 480만 원을 건넵니다. 김선자는 차용증을 써준 다음 건강음료를 몸에 좋다며 권하였고 건강음료를 받아 챙긴 손미림은 버스 안에서 음료를 마십니다. 그리고 손씨는 갑자기 호흡 곤란 증상을 일으키고 쓰러지고 마는데요. 얼마 지나지 않아 의식을 잃고 사망합니다. 손씨의 가족들은 부검을 의뢰하였고 사체 부검 결과 독극물이 검출되자 경찰은 본격적인 수사에 나섭니다. 손씨의 사망 전 행적을 수사하던 경찰은 김선자와 마지막으로 만났다는 사실을 밝혀내고 수색 영장을 받은 경찰은 김선자의 집을 뒤져 20g의 청산가리와 피해자에게 훔친 다이아 반지, 수표, 피해자들의 사망일에 돈이 예금된 은행 통장 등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김선자를 살인 혐의로 체포하는데요. 5명을 독살한 혐의로 검거된 김선자는 증거를 대지 않으면 가만히 있지 않겠다고 난동을 부렸고 증거가 없다고 주장합니다. 결국 검찰과 경찰, 어렵게 유가족의 동의를 얻어 신당동 목욕탕 희생자 등 이미 묻혀있는 시신 4구를 부검하고 시신에서 청산염 성분을 검출함으로써 완전한 증거를 확보합니다. 청산가리는 물증으로 작용하여 대법원은 그녀에게 사형을 선고합니다. 사형 직전까지 자신의 결백을 고수했지만 사형 선고를 받은 8년 후인 1997년 다른 장기 미집행 사형수 22명과 같이 처형되었으며 이것은 사실상 대한민국의 마지막 사형 집행이었습니다. 오늘은 김선자 독살 사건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